거야? 한 대 맞을래? 히무로씨, 히무로씨. 어, 손님이다. 멍청한 녀석! 거기 내 놈 빨리 이쪽으로 오게나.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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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말이 들리지 않는 게냐? 난 이제 모른다. 어, 뭐야? 쟤 원래 애기, 애였잖아. 클리어 조건 달성. 뭐지? 이, 이게 뭐지? 어? 어, 제가 팔척 귀신인가? 팔척 귀신인가? 그래, 그 녀석이 신성마을에 나타났다고 해서 마을 사람들이 전부 다 도망쳤다고 하는데? 팔척 귀신이 뭔가요? 소문으로 떠도는 괴담 중 하나야. 어떤 지방에서부터 전해진 괴이현상이지. 사람에 따라 보이는 모습은 다르지만 기본적으로 여성의 모습. 헉! 이 괴이현상의 특징으로 꼽히는 점은 떨리는 웃음소리, 팔척 약 이 미터 사십 센티미터의 신장, 그리고 젊은 남성이 노려지기 쉽다는 점이야. 팔척 귀신 또는 키가 큰 여성이라 불리는 이건 괴이현상 중에서도 메이저한 것. 새빨간 옷을 입었다거나 눈이 새까맣게 칠해져 있다거나 여성의 원념들이 상징이라고 할 수도 있지. 그리고 그 팔척 귀신이란 건 어느 시절부터 존재했는지도 몰라. 먼 옛날에 괴이현상인 건 틀림없을지도. 먼 옛날부터 존재했던 저주는, 저주의 신이라는 거지. 신이라고? 그럼 숭고한 존재는, 아니, 그런 숭고한 존재는 아니야. 팔척 귀신은 인간이 너무 두려워했기에 그에 따라 신격, 신격화되면서 만들어진 신에 불과해. 그것의 본질은 그저 인간을 덮치는 요괴야. 요괴라고? 세이브. 이번에 또 한다. 여러분들 추천 한 번씩 눌러주시고 계시죠? 즐겨찾기도, 유튜버분들은 구독하기와 좋아요 버튼도? 이 마을에 팔척 귀신이 있다는 걸 압니다. 하지만 저 검은 그림자는 뭐죠? 저것도 팔척 귀신의 영향이라네. 괴이현상과 나, 괴이현상이 낳는 영향이 마을과 땅의 초목의 기억과 섞여서 저렇게 돼버린 거지. 그토록 영향이 크게 퍼지고 있다는 것일세. 나쁜 말은 안 하지. 팔척 귀신이 진정할 때까지 너는 여기서 얌전히 있게나. 하지만 우리가 여기로 온 이유는... 시끄럽다! 네 녀석도 그 꼬마처럼 죽고 싶은 겐가? 나는 알고 있다네. 내 일행이 바위 절벽에서 굴러 떨어졌다는 것을. 코구레를 말하는 겁니까? 내가 여기서 널 밖으로 내보낼 수는 없다네. 이미 팔척 귀신에 홀렸을지도 모르니까.
일단 침실로 들어가게나. 액땜용 소금도 있다네. 가서 푹 쉬게. 수첩을 발견해라? 이거 뭔가 한 단계 한 단계 클리어를 해야. 어, 뭐야. 뭐야. 어, 깜짝이야. 야, 나 이거 내 방에서 나는 소리인 줄 알았다. 거짓말 안 치고. 진심 거짓말 안 치고 내 방에서 나는 소리인 줄 알았어. 등롱이다. 일단 나가보자. 아무것도 없는 것 같으니까. 나가고 이거 보고 이것도 없고. 근데 여기 길이 좀 이상하다? 커다란 방울이 있다. 여기는 어디지? 음... 커다란 방울. 일단 여, 여기가 좀 가봐야겠다. 어? 뭐야? 액땜용 소금인가? 효력이 오래 지속되면 좋을 텐데. 불은 꺼져 있다. 모시모시 아저씨. 응? 뭐지? 어, 어디 가세요? 어? 소금이 새까맣게 썩어, 썩어 있어. 거울은 흐려져 있고. 근데 흐려져 있는 걸 왜 보고 있었을까? 할아버지가? 주지스님? 어! 어! 뭐야? 젠장! 이미 늦은 건가? 뭐야? 어떻게 된 거지? 이게 뭐야? 흔들면 뭐야? 어? 됐다. 어, 죽였다. 어. 내 방이잖아, 여기. 여긴 내 방 아니요? 어. 오케이. 어, 여기 들어가졌다, 갑자기. 아, 야, 한 방 맞고 대졌네. 어머나. 흔들어. 어.
어, 이렇게 했으면 얘 나 모르네? 어, 나 몰라, 나 몰라, 나 몰라. 저 멍청한가? 저 개멍청이 맞죠? 여기서도 귀신이? 아, 꺼져. 어, 됐다. 살았어. 오! 어, 됐다. 어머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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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이것도 잡아 당겨봐. 이것도 잡아 당겨서 애들 또 끌어들어. 그래. 연주를 얻었어. 연주를 얻었어요. 이걸 또 잡아 당겨서 애들 이쪽으로 끌어. 그리고 저 자식이 일로 가면 난 또 위로 가면 돼. 세이브가 안 돼요, 참고로. 오! 나 게임의 신인가? 그리고 다시 한번 얘를 눌러주면 아무 일도 없네. 어머 어머 깜짝이야. 안녕하세요. 어, 깜짝 놀랐잖아요, 아저씨. 장식이 세워져 있다. 쪽지, 어? 쪽지가 있다고? 아, 족자? 팔척 귀신 녀석. 이게 뭐지? 어머! 어, 깜짝이야. 시간이 없어. 이 절에서 나가야 된다고? 나가라고? 어? 뭐야? 뭐야? 다시 여기서부터 시작이야? 저거 어떻게 되는 거지, 그럼? 이거 뭐지? 예. 가만히 있으면 어떻게 되는지 한번 보자. 가만히 있으면 어떻게 될까요, 여러분? 저 아이가 나한테 올라나? 오겠지? 아무 일도 없는데? 귀신한테 가까이 못 가. 야, 나 너 때리지도 않았는데 죽었어. 이게 좀 이상한데? 일단, 일단 아까 하던 대로 계속 하자. 일단 이걸 잡아당겨서 적을 일로 들여본, 들여, 데려와. 적을 일로 데려와서 시간을 끈 다음에 부엌으로 가서 연주를 얻고, 연주를 얻으면 돼. 일단 연주를 먼저 얻자. 안녕 얘야. 여기로 가서 비린내가. 여기서 그리고 또 저 아이를 이걸로 부르고 불러보고 이렇게 하고 간 다음에 뭐 별로 없는데 뭐 하는 게? 이게 뭐 아무것도 없고 뭘까? 아, 뭔지 알 것 같아. 어, 추워. 아, 여기 아니야. 아, 추워서 에어컨 끄느라. 자, 여기로 가서 저 행님을 또 여기서 부르고 흔들어서 부르고 여기 숨어 있는 다음에 숨어 있어서 저 아래쪽으로 한번 나가보자. 우리가 아래쪽으로 안 가봐. 어머나 어머나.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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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가봤잖아. 아, 야, 뭐야. 소금을 얻긴 얻었어. 어머나. 아, 나 갇혔어. 다시 처음부터야? 아, 근데 뭔지 알, 이제 알았어. 일단 뭔지 알았어. 일단 나 고수가 됐어. 나 공략을 대충 알았어. 하이, 스카이. 저 누나가 저쪽으로 가시면 난 이걸 빨리 원주를 가져가고 도망가고 이렇게 하고, 그 다음에 이 누나가 이렇게 했으니까 여기서 총을 들고 가서 인연을 죽이고 또롱또롱또롱 이렇게 죽이고 이 형을 죽이고 들어가고, 여기서 또 주의 끌 게 있어야 돼. 근데 주의를 끌 수 있는 게 뭐가 있을까? 땡땡 소리?
어, 커다란 방울. 아, 저거 나한테 왔잖아. 아, 제발요. 살려주시면 안 돼요? 아, 안녕하세요. 이건 아닌 것 같아. 그러면은 새로운 방법을, 이게 종이니까 연주를 묶어보자. 연주를 얻었으니까 한기다. 어, 가져가. 도망가! 오, 살았다. 오! 이렇게였구나. 여기서 또 저 형을 여기로 부르자. 저 형을 불러. 흔들어. 흔들어, 흔들어. 흔들어, 흔들어. 흔들어주세요. Shake it, shake it, shake it, shake it, baby. 흔들어주세요. 나 뭔가 잘하는 것 같아. 저 형이 저기에 팔렸을 때 나는 간다. 안녕. 아, 이 새로운 소금이 아까 그 이상한 검은 색깔 소금이랑 바꿔줘야 될 것 같아. 아까 이 소금이 하나가 되게 어두웠거든요? 어두운 여기여서 어두웠던 소금을 새 걸로 바꿔주자. 새로운 소금을 만들어. 됐다. 세이브 안 되냐? 이제? 오, 됐다. 신발. 오. 신경 쓰이는 점은 없다. 어, 뭐지, 여기는? 여기로 나가는 건가? 어, 우리 아까 여기잖아, 나가는 길. 이제 집 가는 거야? 일로 가는 건가? 어, 뭐 있다. 총이다. 코구레의 총. 어? 뭐지, 이건? 코구레. 어, 뭐야? 저, 저 뭐야? 저거, 저게 수첩이었어? 저, 저게 수첩이었어? 코구레가 죽었어. 몇 년 전. 웃기지 마. 그런 세계가 있을 리가 없잖아. 있다고, 여기에. 이제 좀 현실을 봐라. 지금까지 네가 봤던 것들은 뭔데? 만약 그런 게 존재하더라도 나는 평범한 경찰이야. 괴물조치 같은 건 다른 데서나 하라고 해. 다른 데선 못하기 때문에 우리가 하는 거야. 만약 일반인이 하면 혼란만 초래할걸? 우리들이 처리해야만 하는 일이야. 어이가 없군. 그런 말은 들어본 적도 없어.
네가 모르고 있을 뿐이야. 그리고 현실을 얕보지는 마. 너처럼 반항하는 애들은 썩어날 만큼 있다고. 뭐 그리고 너무 비관하지는 말고 지루한 일상에 비하면 자극적이고 좋잖아? 이건 애들 장난이 아니라고. 장난치는 게 아니야. 단지 뒷사정을 알아버리면 이미 돌아가기엔 늦었다는 말이지. 뭐지? 타나베! 여, 히무로. 쟤 왜 죽었어? 쟤, 쟤 왜 죽었어? 어, 나 여기 다시 왔다. 간다. 어디로 갔어? 어, 세이브. 아니야, 저건 아까 굴러 떨어진 게 아닐 텐데. 형세가 불온해지기 시작했군요. 무슨 일이야? 히무로랑 연락은 취해진 거야? 네. 예상대로 그는 팔척귀신과의 접촉에 성공한 것 같습니다. 그럼 잘 된 거잖아. 무슨 문제라도 있어? 코구레가 행방불명이 된 것 같습니다. 이쪽에선 연락을 취해봐도 전혀 걸리질 않아서 그의 안부는 불명입니다. 제 경험상 이런 경우에는 대부분 사망에 이른 상태였기 때문에 특무과 여러분들도 큰 기대는 하지 않도록. 팔척 귀신이 이 마을에 나타난 이유는 제이의 게이, 게이 증후군에 따른 영향이겠지? 마을 경계에 있던 지장보살. 그것 때문에 녀석은 이 마을에서 나갈 수 없어. 카쿠가와 시로 이동하는 건 불가능해. 내가 잘못 생각하고 있는 건 아니겠지? 팔척 귀신은 무언가에 꿰어들린 거야. 이 신성 마을로. 무언가가였나? 뭔가 다른 뜻이 있다는 게 느껴져. 호루라기를 입수. 아무것도 없어. 아무것도 안 되고? 하루에 한 번인가? 어? 아, 안녕.
아, 아, 안녕. 어머나. 아, 뭔지 알 것 같아, 이거. 이럴 줄 알았어. 맵이 정말 큰데, 이번 것도? 이번 것도 맵이 좀 큰데? 어? 다시 일로 왔어. 일로 내려갈 수 있나? 신경 쓰이는 점은 없다. 공중전화? 잔돈이 없어. 오래된 자판기, 본 적도 없는 음료수. 야채가 들어있다. 어, 옆쪽으로 더 가볼까? 아래쪽으로? 내려가는 길도 없고.